아. 자, 우리 이 시간 기도하고 시작합시다. 기도. 기도손, 기도손. 네, 저는 권요셉 목사님이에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시작할 텐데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이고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영생고 우리 아름답게 추수감사 예배를 올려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리는 귀한 예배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율전교회 권요셉 목사입니다. 자, 제 이름이 뭐라고요? 아, 그래요. 제 얼굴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죠? 네, 굉장히 많이 봤어요. 제가 매주 화요일마다 영생고에 와서 저기 특별관 사 층에서 함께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 하고 있습니다. 점심 먹고 와서 열심히 기도받고 가는 친구들 볼 때마다 도전도 되고 한 백여 명 왔다 갔더라고요. 그래서 저 다 알죠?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좀 우리 말씀을 나눠볼 텐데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성경 말씀 잘 보이나요? 문서영, 잘 보입니까? 네, 우리 아까 열심히 춤추는 친구 있었어. 우리 교회야. 아, 자, 우리 앞에 보시고 <laughs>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우리 같이 본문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이 알아지고 또 여러분들 삶 속에 예수님이 만나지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평화로운 어느 날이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쇼핑하기 위해 어느 대형 백화점에 들어갔어요. 근데 그 대형 백화점에 이 서울 최대 규모의 쇼핑센터였는데 외부는 물론이고 실내까지 화려한 건물이었어요. 사람들은 그 안에서 쇼핑을 즐기며 외식을 즐기며 평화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근데요, 그들은 당장 일 분 뒤에 벌어질 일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날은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서울의 어느 백화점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 백화점에 넘쳐나는 손님들로 인하여서 하루하루가 호황을 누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백화점에서는 더 많은 손님, 더 많은 물건을 팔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 건물을 지탱해주는 벽들을 하나씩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공간을 넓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많은 점포를 입점해서 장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요, 그 무거운 건물의 무게가 이 지금 벽들을 하나씩 없앴기 때문에 이 무게를 지탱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장에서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무슨, 뭐가 생겼다고요? 균열이 생겼어요. 근데 이 작은 균열이 난 것을 보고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 뭐야? 작은 균열이네? 아, 그냥 작은 균열이구나. 그러나 그 균열은 곧 닥칠 재앙의 시작이었습니다. 천장에 난 균열은 정말 작았어요. 근데 이후 거대했던 그 건물은 순식간에 무너지고 그곳에서 쇼핑을 즐기며 그 화려한 조명 아래 물건을 사던 수많은 사람들은 죽었습니다. 많이 죽었어요. 실제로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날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습니다. 만약에 애초에 그 백화점 관계자들이 욕심을 내지 않고 무리하게 벽을 다 부셔서 입점을 공간을 더 넓히지 않았더라면, 만약에 그 작은 균열을 보고 문제의식을 가지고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않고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였더라면 이런 안타까운 참사를, 이렇게 역사에 기록된 참사를 막지 않았을까? 여러분, 오늘 갑자기 처음 보는데, 오랜만에 또 보는데, 설교를 시작할 때 갑자기 이 백화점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주는 건, 여러분 그만큼 추수감사주일에 우리가 좀 굉장히 무게 있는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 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뭐예요? 읽어볼게요. 설교의 제목 같이 시작. 균열 and 거리. 어, and라고 읽은 친구들, 영어 잘하는 친구들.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거리. 그치요? 여러분, 균열이 무슨 뜻입니까? 사진을, 사전을 찾아보니까 그 균열은 벌어진 사이라는 뜻이에요. 벌어진 사이. 원래는 하나로 합쳐져 있어야 되는데 그 건물의 벽에 꼭 같이 붙어 있어야 될 그 벽이 서로가 서로가 벌어져서 공간이 생긴 것이 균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균열은 얼핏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아, 저 정도 균열쯤이야. 아, 정말 작네. 이럴 수 있어요. 아, 정말 작은 균열이구나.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이 작은 균열이 건물을 무너뜨릴 거라고, 우리의 인생을 무너뜨릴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작은 균열이 전체의 그 건물에, 그 거대한 전체의 건물을 무너뜨리는 시작을 알린다는 거예요. 균열로 인하여서 송두리째 모든 게 날아갈 수 있다. 균열은 그 작은 징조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학교에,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는 교실에 균열이 생겼다고 생각해 보시라. 여러분, 교실에 균열이 있나요?
있어요? 이, 네라고 한 사람 누구야? 네라고 한 사람 있네요. 근데 만약에 갑자기 여러분들의 교실 안에 균열이 생겼어요. 아니 근데 그 균열로 바람이 솔솔 들어오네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아, 슬프다. 아, 오예 오예 시원한 바람이 들어온다. 아싸라비아 이런 사람 없죠? 보통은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일 거예요. 아마 엄마한테 가서 말할걸요? 엄마, 우리 교실에 균열이 발생했는데 바람이 들어와. 특히 요즘 추워지고 있죠? 지금 다들 외투 하나씩 입은 친구들도 있고, 아까 노스페이스 어디 있어? <laughs> 벌써 뭐 패딩 입고 다니는 친구도 있고. 근데 이 균열로 바람이 들어와요. 엄마한테 막 말하고, 뭐 어쩌면 학생 어떤 회의도, 엄마 회의도 일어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 균열이 생겼어요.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해요. 아, 지진이 났나? 뭔가 문제가 있나? 그래서 엄마한테도 말하고 선생님한테도 말을 합니다. 왜요? 이 균열이 문제로 보이기 때문에. 아, 뭔가의 시작의 징조로 보이기 때문에 균열을 심각하게 받아들입니다. 만약에 학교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그런데요, 그 균열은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오기 시작했어요. 우리 최근에, 여러분 멀리 있는 것도 아니에요. 최근에 지금도 마스크 쓴 친구들이 있는데, 제가 영생고 일, 이 학년 보니까 제가 율전 중에도 매일같이 전도 나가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 이상씩 꼭 나갑니다. 영생고도 일주일에 한 번씩 와요. 근데 율전 중학교 때 봤던 친구들이 이제 고등학교 올라와 있는 친구들을 봐요. 여러분들 다 무슨 세대냐면 코로나를 다 지난 세대더라고요. 제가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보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 우리 기억합니까? 균열에 사람과의 사람 사이에 왔던 것 중에 하나, 거리두기라는 게 있었습니다. 거리두기. 다음 사진. 거리두기가 왔어요. 가족과도 어쩔 때는 밥을 먹어야 되는데 거리두기를 해야 돼요. 학교에도 공부를 하는데 거리를 두고 저렇게 뭔가 칸막이를 하고 거리두기 일 단계네, 이 단계네, 삼 단계네, 사 단계네 하면서 그렇게 거리두기를 했던 기억이 지금 새록새록하지요. 그게 처음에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아, 그래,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지켜주면 되는구나. 근데 그러면서 모임이 사라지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사람과의 대화가 사라지기 시작했고, 그 모임에 가는 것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저도 가족과 밥을 먹어야 되는데 한 분이, 저희 가족 구성원 중에 한 명이 코로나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제가 먼저 걸렸거든요. 바로 방으로 격리를 당했습니다. 그래서요, 밥을 차려서 쟁반에 담아서 제 방에 가져다 주는 거예요. 가져다도 안 줘요. 문 앞에다가 두고 가요. 똑똑해요. 그럼 그거 이제 쟁반에 받아서 밥을 먹었어요. 아, 너무, 얼마나 외롭고 슬프던지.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잠을 자고, 혼자 넷플릭스 영화를 보고, 혼자 귀멸의 칼날 애니메이션을 보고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이게 아니죠? 이 균열이, 이 거리두기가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하고 멀어지게 하는 것을 우리는 최근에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때 또 시골에 가야 되는 사람들도 제가 교회에서 엄마 아빠 이렇게 만나러 가야지요 하면 집사님 권사님들이 아, 이번에는 안 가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렇진 않아요? 근데 그런 걸 보면서도 이 거리두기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들어왔구나. 별거 아닌 균열처럼 보였는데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 관계가 깨어지고 더 이상 만나지 못하고 슬퍼하고 외로워하는 부모님들, 또한 외로워하는 우리 학생들을 봤어요. 그래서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도 드리며, 그리고 어떻게든 우리 교회 사람들, 어떻게든 주변에 있는 친구들 모아다가 같이 우리 캠프 가자 해가지고 지금 여기서 열심히 찬양했던 부흥 캠프 여기 가가지고 같이 부둥켜 안고 마스크 쓰고 다, 다 쓰고 그래서 막 춤추는데, 여기에서는 지금 뭐 그렇게 엄청나게 반응했는데 거기 가면 뜨겁습니다. 몇 시간을 찬양할 것 같아요 보통? 한 시간? 두 시간? 어, 그래요. 한 시간 찬양하고 한 시간 기도하고 한 시간 말씀 듣고 한 시간 또 기도합니다. 또 찬양합니다. 와, 제가 그걸 보면서 그때 알았어요. 아, 이들이 깨어진 관계 속에 있다가 교회에 와서 캠프에 와서 너무나도 외로웠구나. 서로 기도하자고 하는데 막 부둥켜안고 막 기도하더라고요. 너무 좋아서, 너무 기뻐서. 이 거리두기가 교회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로도 이어지더라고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때로는 균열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성경에서는 자주 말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균열이 생기고 갈라졌다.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이 균열이 생겼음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심각성을 깨닫지를 못해요. 균열이 생기고 있는데도 몰라요. 지금 이곳에서도 예수 잘 믿는 사람도 있고 교회 안 다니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예수 잘 믿는데 균열이 생겼다는 걸 몰라요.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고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됐는데도 내가 교회도 다니는데 하나님과 나와의 균열이 생겼다는 이 심각한 생각을 해보지를 않습니다. 엄청나게 심각한 문제인데 이걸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 균열은 결국 사람과 사람의 거리를 만들듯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그리고 그 거리를 벌어지게 하게끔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요, 하나님은 애초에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다 돌아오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거리가, 이 멀어졌던 이 균열로 인하여서 거리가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음이니라. 여러분, 모든 사람이 사실은 죄가 들어왔대요. 이게 뭐냐? 하나님과 사람과의 균열이 생겼고 그 균열, 이 죄 때문에 결국 거리가 벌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나오기까지 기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이곳에 있는 친구들이 예수 잘 믿는 친구도 있지만 예수 믿다가 떠나간 친구도 있고 여전히 기독교 학교 다니는데, 저도 크리스찬 학교 나왔어요. 미션 스쿨 나왔어요. 저기 은평구에 대성고등학교, 중학교. 근데 여전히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 잘 몰라요, 하나님 잘 몰라요 이랬어요. 저도. 제가 종교부장도 했습니다. 여기 종교부장 있지요? 저희 교회 출신 그 종교부장도 있어요. 근데도 하나님과 멀어진 이 거리가 있는 줄 모르고 전혀 인식을 못하고 살 때가 있었어요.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벌어진 거리, 그 균열로 인하여서 발생한 이 거리가 해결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에서 균열이 생긴 게 정상적인 게 아닙니다. 지금 그 균열을 메꿔야 돼요. 심각성을 인지를 하고 하나님과의 거리를 벌어졌다면 다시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 많은 친구들이 무서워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목사님이 제시를 어떤 걸 제시할 것 같습니까? 요 앞에 말씀 진짜 잘 듣는 친구. 목사님 어떤 걸 제시할 것 같아요? 하나님과의 가까워져야 돼요. 네. 뭘 제시할 것 같아요? 어, 예배 잘 드리자. 말씀 잘 읽자. 성경 백구 절 외우자. 목사님 이럴 것 같아요? 하나님과 가까워지려면 예배 잘 드려야 됩니다. 맞지요? 목사님 그런 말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하나님과의 이 균열, 이 거리를 가까이 하기 위해서 매일같이 예배드리고 매일같이 성경 읽고 매일같이 세 시간 기도하고 매일같이 뭔가를 해야 된다고 말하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기를 결단하는 마음이에요. 매주 화요일 날 때로는 조금 올 때기도 하고 때로는 삼십 명씩 오기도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왔을 때 제가 기도해 주길 원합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거리가 있다면 좀 하나님과의 그 거리가 조금 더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내가 마음으로 좀 결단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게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잘 되는 거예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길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님의 마음과 똑같다면 이럴 거예요. 여러분 집에 가서 엄마한테 이렇게 말해봅니까? 엄마, 엄마 너무 사랑해요. 저도 딸이 있거든요. 엄마, 엄마 너무 사랑해요. 저는 엄마하고 팔짱 끼고 싶어요. 엄마하고 절대 떨어지고 싶지 않아요. 엄마 사랑해요. 저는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안 가고 엄마하고 평생 붙어 있을 거예요. 이게 부모님이 원하는 걸까요? 어, 여기 네라고 한 친구 있어. 안 그래요. 절대 안 그렇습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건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 만나고 어떤, 어떤 남자? 차은우? 어, 잘생기고 능력 있고, 어떤 여자? 진짜 예쁘고 좋은 그런 여자. 그런 사람들 만나서, 근데 여자는 여자를 만나면 안 되고 여자는 남자를 만나고 남자는 여자를 만나야겠죠. 그래서 시집가고 장가가고 잘 살고 행복하기를 원하는 게 부모님의 마음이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서도 오늘도 우리가 가까워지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께서도 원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행복하기를 원해요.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이제 지나서 삼 학년이 되고 수능을 보고 대학교를 진학하고 어떤 직장을 가지고 앞으로 좋은 남자, 좋은 여자 만나서 결혼할 텐데, 여러분 그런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게 누구냐? 하나님이시더라고요. 꼭 부모님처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뭐 하루에 성경 몇 장, 하나님께서는 뭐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 세 시간 뭐 이런 거 원하지 않아요. 예배 잘 드리는 거 원하시지만 꼭 그런 것만을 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행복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행복하기를 원하시는데 그건 무엇이냐? 우리의 사소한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것. 오늘도 뭐 큰 소리로 기도는 못하지만, 큰 소리는 찬양은 못했지만 속삭이면서 기도하고 속삭이면서 찬양하는 것. 하나님 앞에 그래도 감사할 줄 아는 삶. 우리가 그 삶을 누리면서 행복하면 그 삶을 살아내는 삶. 오늘도 우리가 그 삶을 누리기를 원하는 게 누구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성경에는 그런 성경 구절이 너무 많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행복을 어떻게 하라고요? 누리세요. 자, 따라해 봅시다. 누려. <laughs> 잘 따라하네요. 다 한 번 더 따라, 한 번 더 따라해 봅시다. 누려. 누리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추수감사주일에 여러분들에게 진짜 원하는 건 여러분들의 행복을 누리는 거예요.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조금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하나님 진짜 누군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찬양도 하고 오늘 목사님이 설교도 했지만 하나님 진짜 누군지 모르겠는데 하나님 좀 알고 싶고요. 하나님 가까이 나아가서 저도요, 제 삶이, 이 진짜 그지 같은 삶이 조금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이 시간에 좀 중요한 이야기 해드릴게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성경에서는 딱 한 분을 통해서 올 수 있대요. 누굴까요? 예수 잘 믿는 분. 누굴 통해서 하나님께 갈 수 있대요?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갈 수 있대요. 오, 똑똑해요. 하나님께서 이 벌어진, 우리와의 벌어진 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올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래요. 근데 예전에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는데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들어보세요. 어떤 건물에 불이 났대요. 뭐가 났다고요? 불이 났대요. 근데 그 집에 아버지와 자녀들과 아내가 같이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 가족들이 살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 불길이 멈추지를 않고 점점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때마침 옥상에서 보니까 옆 건물과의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성인 남녀라면 충분히 뛰어서 건널 수 있는 거리였어요. 반대편 건물로. 근데 어른은 건너갈 수 있는데 이 아이들은 반대편 건물로 건너갈 수가 없어요. 아래에서 점점 불은 올라오고 있고 지금 건너가야 되는데 엄마 아빠만 살자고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자녀들이 있는데. 그래서 거기에서 아빠가 결단을 합니다. 그 건물과 옆에 불이 나지 않은 건물을 이 아빠가 누워요. 그리고 정확하게 지탱을 해서, 이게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 가능하대요. 지탱을 해서 누웠어요. 그리고 그 아빠를 아이들이 밟고 넘어갔어요. 성공했어요. 그리고 엄마도 그 아빠를 밟고 넘어갔어요. 마지막에는 아빠가 어떻게 넘어갔겠어요? 이렇게 매달렸다가 다시 이렇게 해서 올라갔겠죠. 잘 넘어갔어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아버지를 통하여서 자녀들과 와이프가 다 구원받았다는, 다 살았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수님이 생각났어요. 우리가 건너갈 수 없는 하나님께로 불로 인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예수님의 그 다리 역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곁으로 갔다는 사실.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가 벌어져 있었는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까 읽은 본문 말씀, 우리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같이 읽어볼게요. 같이 같이 시작. 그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거리가 있는데 그 거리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을 수 없대요. 붙어있게 한대요. 최초에 제가 말했죠. 균열이 생겼다고. 근데 그 균열을 메꿀 수 있고 다리를 연결할 수 있는 분은 성경에선 딱 한 명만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 내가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내가 오늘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멀어진 거리를 가까이 할 수 있구나. 아까도 우리 찬양 막 신나게 불렀죠. 오직 주만 바라보며 멈출 수 없네. 제가 요구했는데 한 명도 안 뛰는 사람 없을 때까지 멈추지 말라고 했는데 다행히 멈춰줬어요. 너무 다행이죠. 여러분 안 멈추, 안, 다, 다 안 뛰었는데도 멈춰줘서 다행인데, 그래도 여러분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내가 나아가는 것, 주님을 통하여서 이 벌어진 이 거리가 가까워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께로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갈 수 있기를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내가 마음으로라도 좋아요. 혹시라도 여전히 교회 안 가는 친구들, 열심히 다녔는데 요즘은 끊었어요. 이번 주에도 사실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계속 얼굴을 못 보다가 오랜만에 나왔어요. 다른 교회 다니는 친구인데 저희 교회에 오겠다고 왔더라고요. 저 위에 앉아 있는데. 근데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걸 원하세요. 내가 이 시간에 조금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결단하면 하나님은 환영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받아주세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내가 더 가까워지겠습니다 라는 마음의 결단이 있길 원합니다. 다음. 그래서 최근에 이제 계속 여러분 저렇게 신관에서 모임들을 하고 있고, 한 번은 여기 앞에 나왔던 우리 작은 예수들, 그리고 저기 다른 정천중, 뭐 다른 학교에서 율전 중에서도 불러서 같이 이렇게 함께 음악 페스티벌도 하고 그랬어요. 제가 그때 참 감사하고 많이 많이 울었거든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왜냐하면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진짜 외로웠구나. 코로나 기간에 그 멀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런 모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조금씩 조금씩 가는 것을 보면서 아, 이제 조금씩 회복되고 있구나, 그런 걸 봤어요. 여러분 저는 이게 하나님 마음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아서 혹시라도 여전히 하나님과의 그 균열로 거리가 멀어져 있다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눈 감고 고개 숙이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본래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갈라지고 떨어진 삶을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것이 잘못된 상태인지를 전혀 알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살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기를, 하나님과 이 갈라진 거리가 다시 좁혀지기를, 하나님 앞에 더 조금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이 시간 간구합니다. 이 시간에 그런 결단하는 영이 있다면, 그런 우리 학생들이 있다면 하나님 받아주시고 언제나 이들의 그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이 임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